우리 아나운서 지망생들이 원장님한테 상담을 갔어요. 막 수술을 이제 막 여기저기 상담을 하면서 권해요.
네.
근데 이것만은 정말 안 된다.
음.
좀 안 된다라기보다 좀 권하지 않는다라는 거 있으세요?
음. 음. 네. 이 직업적 특성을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당연히 얼굴 전체적으로 얼굴이 호감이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야지 우리 시청자들이 아나운서분 얼굴 얘기를 들으면서 그 얘기를 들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아나운서분들은 끊임없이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말을 한다는 거는 입에 있는 근육을 움직인다는 거고, 이 입 주변에 있는 근육은 굉장히 복잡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근처에 뭘 하는 걸 저는 사실 그렇게 권하진 않거든요.
아, 네.
대표적으로 왜 사람들이 팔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좀 더 확고히 이걸 채워주고 싶어서 여기다 보형물을 넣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수술이 많이 좀 유행이 조금 지난 건 맞아요.
네. 네. 한때 되게 유행했었죠.
근데 한때, 그쵸, 귀족 수술이라고 되게 유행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가끔 그 보형물이 여기서 따로 논다든가 웃을 때 굉장히 여기가 어색해지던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차라리 자연스러운 팔자가 낫지 그렇게 보형물을 넣어서 인위적으로 만드는 건 적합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추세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입 주변에 입가 주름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걸 좀 교정해 보려고 보톡스를 좀 세게 놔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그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아, 입술에 넣는 친구들도 있던데요.
입술은 필러를 넣죠.
아, 그건 어때요?
입술 필러는 뭐 조금 넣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절대로 절대로 과하게 넣으면 안 되는 것도 맞아요.
음, 그쵸. 막 이렇게 되게 붕어 입술 같죠?
오리주름이 돼요. 네. 네.
네.
근데 그거 붕어 입술은 두 번째 문제고, 입술에 필러를 넣으면 잘못하면은 입술이랑 필러랑 따로 놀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오,
그러니까 말을 많이 안 하는 모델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은 좀 그렇게 빵빵하게 많이 넣고 좀 따로 놀아도 괜찮거든요. 근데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가끔 그거 어색하다고 다시 녹이겠다고 오시는 분들도 봤어요.
네네. 네. 필러를 녹일 수 있나요?
녹일 수 있어요.
아,
요즘 쓰고 있는 필러는 대부분 히알루론산 필러라는 제제거든요. 이 필러의 장점은 녹이기도 간단해요.
네네. 음.
그리고 요즘 보조개 수술들 가끔 그 얘기를 하거든요.
아, 맞아요. 그 얘기, 그거 되게 유행이에요.
예. 이게 보조개 수술을 이렇게 확 찝어달라고 오시는데,
왜냐면, 한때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보조개가 있어야, 모 본부에서 뽑는다. 이런 그런 소문이 좀 있어가지고.
네. 저는 그건 정말 잘못된 소문이라고 확신하고요.
예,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없는 보조개를 억지로 만드는 것만큼 어색한 것도 없다고 생각해요.
음, 보조개 성형 되게 유행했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보조개를 찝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웃을 때 자연스럽게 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가만히 있어도 살짝 보여요. 네.
음, 저는 보조개 성형 한 친구 봤는데, 그 친구는 다행히 되게 예쁘게 됐어요.
그렇게 되거든요. 한쪽만 했나요? 양쪽 다 했나요?
한쪽이요.
또 한쪽만 하시더라고요, 다들.
네, 맞아, 맞아, 맞아.
허참.
한쪽만 해요.
네.
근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조개 수술을?
보조개 수술은요, 요 살 있죠.
네. 예, 예.
볼살 안쪽을 실을 넣어서 묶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그 하나를 실로 낑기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래요?
과하지 않게. 그렇죠.
음,
그래서 가만히 있을 때는 이게 뭐 과하지 않으니까 있다가 조금 이렇게 입술이 움직이면은 이 실을 묶은 거에 의해서 거기가 이렇게 낑기니까 여기가 폭 파여 보이는 거죠.
음, 음, 음,
이 원리예요. 그러니까 원리 자체는 간단한데 뭐 그 맛을 낸다고 하잖아요.
네,
되게 예쁘고 자연스럽게 사실 어려운 수술이기도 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근데 말을 많이 하는 직업에는 저는 보조기 수술하는 거는 사실 전 추천드리지 않아요.
음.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네.
카메라 이렇게 보면은 비대칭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뭐 얼굴 비대칭, 이런 그 윤곽 비대칭 이런 거에 있어서는 어떤 수술, 시술을 해야 될까요?
음. 네. 음. 음. 일단 사람은 누구나 좌우가 비대칭이에요.
네, 네, 네.
그거를 엄격하게, 김태 씨도 비대칭일 거예요. 네.
음,
엄격하게 좌우를 딱 맞춰가지고 이걸 똑같게 만드는 거는 불가능하고 그럴 필요도 없는 거죠.
네, 음,
일단 좌우가 좀 비대칭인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신경 못 쓰거든요.
네. 아,
성형외과 의사는 제가 봐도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네, 저도 비대칭. 네,
그 다음에 비대칭의 양상에 따라 달라요. 그분이 거기가 근육이 더 튀어나온지 뼈가 더 튀어나온지 그렇게 따라서 교정할 수 있는 방법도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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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작근이라 그러잖아요. 요 씹는 근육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의 농도를 좀 다르게 하거나 아니면 한쪽만 쓴다 그래서 여기를 한쪽만 좀 줄이는 방법으로 비대칭을 잡는 경우도 있고요.
아, 음,
반면에 턱이 좀 틀어지거나 아니면은 이쪽에 있는 요 턱에 사각턱뼈가 많이 나오거나 그런 경우는 턱을 깎아주거나 쳐주거나 이런 식으로 교정할 수도 있죠.
예, 예, 네. 아, 그런 것도 수술하세요?
네, 하죠.
회복은 괜찮아요?
사실 조금 이제 뼈를 건드는 수술은 회복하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네.
네, 하고 나면은 조금 얼굴도 좀 붓고요.
음, 네.
네, 하고 나서 좀 가글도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요.
네.
네.
나는 이제 뭐 저도 그렇지만 여자들의 고민하면은 다이어트잖아요.
음. 음.
뭐 지방 흡입 이런 것도 많이 해요. 지방,
부끄러운 얘기라고 하다는 자랑스러운 얘기겠죠.
네네.
많이 합니다.
아, 그러면 원장님
가끔은 하루에 네다섯 개씩도 해요.
직접 하세요?
네. 게다가 또 저희 병원은 좀 클래식하게
어,
석션기라고 그러죠. 석션기를 이용해서 저희가 cannula로 직접 하거든요.
그 슉 당기는 거?
네.
이렇게 막 슉슉슉 하는 거?
네네네. 이게 자동으로 빨아주는 장치도 많아요. 근데 자꾸 이 자동으로 빨아주는 장치 쓰다 보니까 뭔가 라인이 나오네 이렇게 좀 제가 원하는 대로 예쁘게 깎는 게 안 돼서 제가 쓰는 방법은 아주 클래식한 방법이기 때문에 직접 cannula에다가 구멍 뚫린 막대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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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다가 음압기를 연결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일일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만져가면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계속 하는 거죠.
어, 이렇게 만지면서, 어,
네. 그렇게 해서 거기가 이제 평평해졌는지 뭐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이렇게 손으로 느끼면서.
어, 아, 대박.
네. 그래서 진짜 힘들어요. 하고 나면 이분 살도 빠지지만 제 살도 빠져요. 확실해요.
아, 회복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부위마다 달라요.
음, 네, 네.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멍이라든가 붓기가 더 심해지고요. 다리라든가 종아리라든가 허벅지가 조금 더 붓기랑 멍이 오래가요.
아,
심한 붓기랑 멍은 사실 한 2, 3주 정도면 어느 정도 가라앉고요.
네,
다만 중요한 거, 지방흡입은 라인의 완성이 3개월 뒤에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오히려 처음 수술하고 한 1주, 2주 뒤는 막 붓고 멍들고 그러니까 더 보기 싫어요.
음.
그런데 거기서부터 점점 점점 라인이 예뻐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일단 조금 여유롭게 기다리셔야 된다고.
음.
라인의 완성은 3개월 뒤라고. 하지만 3개월 뒤에 보시라고.
어. 그럼 진짜 확 달라져 있나요?
분명 달라져 있을 거라고. 많이 달라져 있죠.
아, 많이.
달라져 있지만 얼마큼 달라져 있는지 사람마다 달라요.
그것도 되게 전공으로 되게 잘하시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죠.
왜냐면 제자들이 그런 거에 되게 관심 많아요.
네.
왜냐면 다리가 보이는 직업이고 또 그 종아리 특히 이런 팔 이런 핏감이 되게 중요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저희는 정장 입을 때 이렇게 여기를 옷핀으로 쫙 해가지고 여기를 다 잡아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팔 여기 살을 그거 지방흡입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살.
이중턱.
네. 이것도 하세요?
하죠.
<gasps>
많이 하러 와요.
아, 여기도요?
네.
여기는 회복이 어느 정도 걸려요?
거기는 회복이 좀 빨라요. 네.
그러면 여기 해도 되겠다, 우리 지망생들. 여기 이명준 원장님한테 가가지고.
네. 오시면 제가
왜냐면 얼굴에 이중턱이 있으면 여러분 화면빨 진짜 안 받는 거 알죠?
진짜 안 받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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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팁이네요.
네네네.
네.
이중턱 같은 경우에는 좀 효과를 많이, 그러니까 만족도가 좀 높아요. 네, 만족도가 좀 높고, 그리고 이제 붓기랑 멍도 다른 데 비해서 금방 빠지는 편이기 때문에 일상생활 복귀가 좀 쉽죠.
아, 그래요?
네.